이리와 이 똥강아지. 삐아짱 똥강아지! 우리 이쁜 삐아짱! 아수라세요. 뭐야, 씨발년이 분명 지가 1.5인 주제. 개새끼 박제할까? 족같네. 새끼 지가 1.5 주제에 씨발 1.6 얹어놓고 돌았나? 개념이 존나 없네 씨. 아! 안돼. 버서커는 안돼. 나갔네. 반올리. <laughs> 화이팅 하자 화이팅. 띵동. 깔끔하게 뒤졌다. 뻥. 아, 저 씨발. 아사. 아사. Hello guys. 업타임은 또 뭐야? 아. 뻥. 맛있어 보이는 쌍놈 새끼들이군. 빠세이. 목소리 개 똑같죠? 하이자.
힘의 차이를 보여줘. 응축된 저주의 힘을 보여주마.
카이. 팜 팜 팜 팜 팜. 새끼야 아프냐? 내 마음도 아프다. 저 빨간 거 빨간 거. 저 맞나? 아 씨발. 저 맞나?
저주의 기운이여 올라오거라.
핫!
잘 보고.
죽어라 이 샹들리에 같은 년! 레슬링! 뒤잡기 하얏! 어우. 어우야. <gasps> 저기네. <laughs> 저기네. 킥킥. 아, 저게 말이 되는 일인가? <laughs> 능지 다운돼가지고 더 안 좋아지잖아. 야할로. 떼떼떼떼떼. 아이 씨발. 아니 이거 나 앞에 보고 있는데 왜 뒤로 써져? 아, 어떻게 몹 이름이 아. 야호. 어. 허.
아, 이런 씨발. 망카이. 아샷. 역시 학부는 괴로워. 아니 씨, 어떻게 보스가 3마리야. 뒤질래? 하. 나도 청에 줘. 나도 천에 찌찌 줘. 나도 줘. 씨발. 씨발. 근데 좋은 걸 한 개를 쳐 안 주노? 저 사람 연결이 안 되는데. 누가 불러서 폰 잠깐 끈 거 같은데. 전원 버튼 누른 거 같아. 저걸 퇴출시키면 왜 되냐? 씨발. 리빌 셋이 존나 좋은데? 없어도 깬다고?
여기가 어디라고 왔는가? 정신 사나운 녀석.
응, 냉가드야.
시키거라. 얼어붙거라.
아!
것이 필요하겠구나.
까이. 아이.
찢어 발기거라.
아이. 아이.
병사들이여, 나를 지키거라.
<laughs> 빡세다. 아, 아이. 응, 아이, 푸르르. 지금이야.
정신 찢어
꺼지거라. 아, 형.
더러운 것들이 많구나.
아, 날 씻고 있어. 아, 이게.
얼어붙거라.
아, 형, 제가 죽어요. 아, 형, 저 죽어요.
정신 압사시키거라. 로터스님께서 나에게 힘을 주어.
깰 수 있을 것 같은데 존나 똥꼬쇼 해야 된다. 레이저 쏜다, 레이저. 지금이야!
전부 얼어.
빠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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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세.
병사들이여,
빠세. 아사!
모든 것에 시선을
아!
로터스님에게 갈 수 없게 해라.
아, 존나 하루 종일 어네.
병사들이여, 나를 지키거라. 얼어붙거라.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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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두 명이서 깬다고 이거를? 씨발라바! 진짜로? 런처님이 한 2억 딜 받겠네. 빠세이. 두 명이서 나름 딜이 나온다는 게 존나 신기한 것 같다. 따라라라라락. 나한테 와요. 뽀글뽀글뽀글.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아. 뽀글뽀글뽀글뽀글뽀글. 아이! 뽀글뽀글뽀글. 아, 엑스자 뽕. 나야. 야호. 에이, 응기, 응기. 숨쉬어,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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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아, 응기. 좋아. 아, 형. 빠세! 빠세! 이 새끼 아유를 왜 찾아, 이 쌍놈 새끼야. 때리고 튀어. 숨쉬어, 숨. 아이, 응기. 숨쉬어, 숨. 아, 그만해, 이 새끼야. 빈약한 내 몸뚱이를 뚫어준대. 몸통 박치기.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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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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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아, 형! 형! 그럴 수도 있지. 바로바로 살아나라. 눈치 보지 말고 뒤지기 싫으면. 숨쉬어, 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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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 숨쉬어, 숨. 이야! 이제 물기둥 나오겠지. 맞네. 아, why me? 이 why me? What the hell you waiting for? 쟤. 패턴 바뀌었네요. 아이! 아이! 아잉! 첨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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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첨벙. 아! 저거 근데 숫자가 되나? 안 살아나냐 빠르게? 뒤질래? 야! 아니 씨발 코인 아껴야지가 아니고 4분 남았는데? 코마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아 형.
어? 빠! 빠! 아이 씨발. 아니 존나 빨리 그거 되네. 코인 아껴야지 이지랄. 그냥 개인 코인 쓰면 되지. 나가 있으면 로터스 강화돼가지고 딜이 안 박혀요. 근데 씨 코인 아낀다는 말 나오니까 존나 어이가 없네. 아 씨발 뭐냐고 개 같은 거. 안 되었는데 왜 되었다고 또 개빡치네. 아, 판정이 너무 더럽다. 야! 아! 아! 그래 그냥 코바만 써. 이거 또 돌기 싫잖아. 아씨 두 명이서 이씨 이카 맞았네. 아휴 씨. 아니. 으아! 와 존나 잘했는데 나. 개 잘함. 보이냐 씨발? 그래 해제봐야지. 야 댐증 물리공격력. 아무튼 갈아야 되는군. 아무튼 존나 잘했다. 아 여기서 무기 떴으면 내거 무기가 뻥 떴으면 씨발 바로 댐증 보주 딱 바르고 갈아야지. 코스모스 올 많아졌다. 이런 에픽 좀 삭제하면 안 되나? 씨발? 씨발 왜 있는 거지? 나만 생각해도 아 이런 거 진짜 그 누구도 안 쓸 것 같은 에픽들 왜 있는 건지 난 진짜 이해를 못하겠어. 아니 근데 그렇긴 한데 너무 쓰레기야. 쓸 수가 없어 진짜. 뜨면 갈아버리는 수준인데. 야 가자. 엘마 내가 끼워줄게. 야, 나 18,000이야. 이거 다 모았어. 무기가 병신이지만 그냥 닥치고 따라와. 따지지 말고 빨리 와. 나 이거 댐증까지 있어. 무기 바로 맞출 수 있어. 그리고 나 옆에서 응원도 할 수 있어. 너 딜러로 가잖아. 나 시너지로 이거 한 개 만든 다음에 나 응원 단장으로 갈 수도 있다고. 깝치지 마. 알겠어? 얘 먼저 무기 정가해줘야겠어. 참고로 유니크 무기 강화를 좀 해놓고 그 다음에 이제 자기 무기에다가 넣는 게 조금 더 이득이다. 15강까지는. 근데 14강까지만 해. 아이 귀찮게 존나 이래 가야 돼. 병신 같은. 어휴 답답해. 아 이거 아까 체력 아까. 아유 몰라. 저 방어를 걸려. 에라 모르겠다. 어 2레벨 됐다. 아싸 모속강 10 개꿀. 헤헤 좀 세졌다. 흥행. 아 이거 어디다 써먹냐고! 아 빡쳐. 이거 두 개 있고 이거 셋 중에 하나는 벌써 만들 수 있고 이거 다 있고 모든 캐릭터 이거 딜러들은 다 있고 레이드 가는 새끼 3명 다 있고 한 명은 priest인데 존나 꿀잼이라서 계속 레이드 데리고 가고 싶고. 아 잠깐만 뭐 해야 되지? 아 이거 그냥 3개 사고 박아놔? 아 이게 5개라고? 꺼져.
OR을 한 개 쟁여놓을까? 이거 존나 좋은데? 정령새끼를 한 개 놔둘까? 아니다, 근데 레이드가 더 나오긴 하거든 나중에. 지금 오즈마 레이드가 나온다고 얘기가 나와있거든요. 씨발 신캐가 더 안 나오니까 만들 게 없다. 근데 병신 두 마리는 키우기 싫다. 야, 너 왜 자꾸 내 다리 깨무냐? 죽고 싶냐? 뽀뽀 쪽쪽 할까? 뽀뽀 쪽쪽 할까? 쪽쪽 타임? 한 번 더 쪽쪽 할래? 공격대장 내놔. 누굴 넣을까? <gasps> 미안하다 얘들아, 미안하다. 내가 못나서 미안하다. <laughs> 아 <laughs> 갑니다. <laughs> 씨발 존나 시작부터 개웃기네 씨발. 구석에서 까뚜름이라 해라. 존나 웃겨 씨발. 우리 위로 간다. 귀여운걸. 아! 아. 지금 딜 안 막힐걸? 아, 이 새끼야, 좀 재밌게 합시다. 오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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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잉. 딜하지 말라고 너! 나 대신 말지어다. 나 대신 말지어다. 엥. 으아. 아, 무기 바꾸고 싶다 존나. 뻥. 하야. 나는 홀딩을 믿지 않지. 하지만 썼지. 아. 아.
이것만큼은 진짜예요. <laughs> 이것만큼은 진짜예요.
꽈뚜루비! 키키키키키키키키. 보로롱. 어떻게 보로롱이 떴냐. 긍지. 우리는 긍지를 갖고 싸운다. 긍지가. 야호. 하. 스킬 쓰지 말라고! <laughs> 아, 나 너무 센 듯. 나 딜 너무 센 듯. 뼈야 자꾸 깨물지 마라. 뒤지기 싫으면 뽀뽀해버린다. 두 번째 맵까지는 버프 써도 됨. 이거 쇼타임 스킬 이름임.
<laughs> 씨발, 스킬 반대로. 아, 씨발, 2레벨임. 아, 2레벨임. 아, 스킬 쓰지 말라고! 그래, 그런 빠른 거나 써. 지금이야. 하하하하, 나 존나 센 듯. 근데 2레벨이 재밌어. 아, 스킬 쓰지 말라고! 오래 걸려. 여기 쇼크 나오면 맵 한 번 더 돌아야 된다고. 200초 내로. 우리가 3레벨 한번 구경할래? 하나, 둘, 셋, 넷, 다, 여, 끝. 끝났네. 쇼크가 200초 뒤면 그 우리가 제일 시작한 장소부터 시작해서 파괴하거든. 그니까 봐봐. 요거 여기 25초 뒤면 하나, 둘, 셋, 넷, 다, 여. 뭐야, 하나, 둘, 셋, 넷, 다, 여. 여섯 개 된 거 아니야? 3레벨 갈까? 뭐야, 된 거 아니야? 뭐지? 띠용? 어차피 3레벨이라 갖고 있을 거 다 있음. 역겨운 정글에 들어왔나? 조심해야 된다. 아마 얘 잡아야 될 거야. 됐어. 끝. 야, 우리가 존나 센데? 나 왜 이렇게 세냐? 내가 센 건가? 오, 축하한다. 오, 오드리 해번. 나 왜 이렇게 세냐? <clears throat> 이 phase는 약간 시간 싸움이야. 200초 내로 6맵을 다 깨야 돼. 빠라라락. 다 죽었니? 안 죽었네? 그리고 일로 땡겨올 거거든. 뻥. 그리고 얘는 내가 왼쪽에 온 이유가 얘가 좀 족밥이야. 저쪽은 이런 씨발. 낸황님 있잖아. 이거 조심해라. 찍는다. 존나 아프다 이거. 말하자마자 뒤지네. 야, 200줄 깎이는데? 각성기 한 방에?
그만해. 아파 씨발 새끼야. 내탄. 내가 가서 얼었어. 얘는 얼음 때문에 너무 짜증나. 얘 정면에 있지 마라. 얘 정면에 있지 마라. 얘 정면에 있지 마라. 얘 정면에 있지 마라. 파괴강선 쓴다 이렇게. 으악! 도망가! 존나 아프네 씨발. 그리고 좌우로 움직이지 마라. 오지 마라. 일로 오지 마라. 글로 거기 갔으면 일로 오지 마라. 알겠지? 알겠지? 이거 양쪽 뭉치면 둘 다 언다. 알겠지? 가자. 서쪽이면 정면 먼저거든. 정면인 때는 그냥 아무 때나 때리고, 뒤돌아보고 있을 때는 그냥 좀 때리고 싶은데 때리고. 멍. 엥. 엥. 빠세이. 가운데로 모아줘. 여기는 나이트 할로우 있잖아. 그거 보고 그걸 맨 처음에 여기 가운데 써주면 좀 좋아. 얘들 양쪽 위아래로 떨어져 있어서 짜증나. 뽀글뽀글. 너 잘 도망댕겨. 너한테 집중되니까 넌 도망만 댕겨. 딜 웬만하면 할 생각하지 말고. 됐어, 쟤. 이건 내가 잘 써야 된다. 그때 그 설치기 여기서 때려. 여기서 때려. 도망가. 도망가. 맞지 말고 도망가. 그리고 딜러한테서 멀리 떨어져. 됐어. 조심해라. 저거 터진다. 때리고 나면. 땅 때리고 나면 무조건 폭발하니까 도망가. 숨 좀 쉬고. 쟤! 쟤! 설치기 웬만하면 로터스가 엘마가 존나 안 좋은 게 설치기 쓰면 그냥 뒤져야 돼. 엘마는. 엘딱은. 내려가. 스킬 쓰지마. 여기부터 오자. 살려주나? 하하하하하하. 아리가또.
쟤 X자로 터지고 하니까 저렇게 채찍질하면 이렇게 피해. 그 설치기가 진짜 안 좋아. 그래갖고 엘마가 여기서 이거 구석에 가서 그냥 이렇게 왜 이렇게 한쪽 구석에서 이러고 있으면 돼. 야, 물 뿜는다. 바보. 저 새끼 당한 거 또 당함. <laughs> 아! <laughs> 또 속냐? <laughs> 위로 째. 여기서 때려. 여기서 때리라고. 여기서 때리면 백 어택 데미지 들어가서 10% 더 들어가고, 촉수 소환하면 촉수 먼저 때려. 얘 먼저 잡아야 돼. 저쪽에 생겼냐? 안 생겼네. 그만 때리지 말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이거 계속 끓기면 아파. 도망가. 됐어. 아이고 아이고, 맞았다. 네가 죽으면 소용돌이가 그 뭐지 집중되기 때문에 다른 사람한테, 소용돌이가 딴 사람한테 가면 딜을 못해, 딜러들이. 그래갖고 네가 3번 라인에서 내한테 쩔 받을 때는 진짜 살기만 살아. 뭐 데미지 넣고 뭐 딜 넣고 이럴 필요 없고. 오, 축하. 오, 축하드립니다. 아, 무기 빨리 맞추고 싶은데. 야, 그래도 혼자 딜 다 한다 나. 맞지? 존나 이 무기 들고 씨발 딜 다 해. 존나 쓰레기인데 이거. 심지어 상태 이상 걸려야만 딜 세지는데. 댐증도 없고.